창세기 이십오 장 십구 이십육 절 우리말 성경 십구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 대한 기록은 이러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습니다. 이십 이삭은 사십 세에 밧단 아람의 아람 사람 브두엘의 딸이며 아람 사람 라반의 여동생인 리브가를 자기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이십일 이삭은 자기 아내가 임신하지 못해서 그녀를 위해 여호와께 간구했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어주셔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게 됐습니다. 이십이 그런데 뱃속에서 두 아기가 서로 싸웠습니다. 리브가는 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 라고 말하며 여호와께 나아가 여쭈어 보았습니다. 이십삼 여호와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 나라가 네 태 안에 있다. 네 태 안에서부터 두 민족이 갈라질 것이다. 한 민족이 다른 한 민족보다 강하니 형이 동생을 섬기게 될 것이다. 이십사 리브가가 출산할 때가 돼서 보니 그녀의 뱃속에 쌍둥이가 들어있었습니다. 이십오 먼저 나온 아들은 빨갛고 온몸이 털옷과 같아서 그 이름을 에서라고 했습니다. 이십육 그 다음에 그의 동생이 나왔는데 손으로 에서의 발뒤꿈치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야곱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을 낳았을 때 이삭은 육십 세였습니다. 이삭은 사십 세에 리브가와 결혼했지만 아내가 임신을 하지 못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이십 년 만인 육십 세에 임신하게 해주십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바로 응답되기를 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십 년이라는 세월을 인내하게 훈련시키십니다. 아버지인 아브라함 때도 이십오 년이나 기다려 이삭이 나온 것을 이삭도 잘 알 것입니다. 우리도 바로 응답되지 않는 기도와 응답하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하루이지만 기도하면서 인내하면서 우리의 뜻과 다른 하나님께 순종하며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을 기다리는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사 십오 절 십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십오 그 아브라함가 이같이 오래 이십오 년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